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믹조입니다. 이번에 해보는 거 티니핑 맞추기. 어? 이름이 티니핑 티니핑이에요? 어쨌든 전 티니핑을 본 기억이 없고요. 조카가 한 명 있는데 걔는 콩순이를 봐요. 티니핑을 볼 나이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티니핑 모르거든요. 근데 그 티니핑이 관상을 보면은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나 나름 코난 범인 관상도 잘 맞추던 사람입니다. 오십 개에서 반은 못할 것 같고 열 개만 맞추는 거 해보자. 야, 오십 개 중에 열 개도 못 맞출까? 오분의 일. 가보자. 색깔이 약간 보라색 빛을 갖고 있고 머리 위에 멜로디가 있어. 그리고 마이크를 집었어. 자, 둘 중 하나입니다. 라라핑. 오, 오, 노래스럽고 좋다. 자, 후보 일 라라핑. 후보 이 가수핑?
뭔 소리지?
가수는 좀 그런가? 삼 노래핑. 그래, 이 세 개 중 하나거든 느낌이. 근데 이, 이게 대충 이제 생각을 해보면요, 한 사 세에서 칠 세 정도 애들이 보는 걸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가수는 아니야. 가수는 제외 후보에서. 그렇다면은 아, 시청자 말대로 아, 라라핑일 것 같은데, 반복된 거 있을 것 같은데. 옛날에 어 개구리 용사 케로로 보면은 케로로, 후루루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을 많이 쓰거든. 라라핑. 야, 이거 시작 좋은 열 문제 맞추겠는데? 자, 이거 보자. 자, 일단 국자 같은 게 뭐야? 국자. 머리 위에 있는 거 저거 피망이니? 고추니? 뭐니? 어, 어쨌든 뭔가 알록달록해요. 요리핑. 아, 요리핑이 제일 유력한데? 맘마핑? 맘마핑 뭔가 이상한데? 요리핑으로 가자. 이거 느낌이 요리핑이다. 요리핑. 만나핑? 맞나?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아우, 맛있겠네. 아주 그냥 어? 맛돌이겠어? 근데 얘네 무슨 동물이에요? 고양이야? 고양이인가? 고양이네? 어, 잠깐만. 간식핑! 간식핑! 푸딩핑! 오! 푸딩 같다! 오! 야! 야, 개쩌. 어? 이거 너무 쉽다. 별! 스타핑!
Nope.
초롱핑? 왜 초롱일까? 여기 위에 있는 색깔은 약간 초록색 빛깔이 있긴 한데 연두색 계열이고 이거 아래는 보라색 계열인데 조금 개 같은 경우죠? 자, 위에 잎사귀 한 개가 있어요. 이거 마지막 잎사귀 핑.
뭐야 이건?
그래서 줄이면 막사핑. 머리에 쓰고 있는 거 짜장면 그릇 아니냐고요? 어? 그런가? 짜장면 그릇에다가 면이 나온 건가? 근데 뭔가 힙한 느낌이 있지 않아? 힙? 얼굴 표정이나? 약간 뭔가 춤출 것 같은 애 같지 않아요? 재롱핑.
아니야.
홀로핑. 아, 독고다이구나. 그런 느낌은 있어. 어, 난 얼추 맞다 생각해요.
화가핑. 어림도 없다. 씨부럴. 야, 붙들고 있잖아. 화가 아니야? 야, 이거 누가 봐도 화가잖아. 아니 이거는. 자, 믹조야, 나이를 낮추자. 그래, 난 이제 네 살이야. 응예 엄마. 응예. 머리 간식 사탕인가? 사탕핑 또는 세, 캔디핑이거든? 캔디는 영어야. 네 살짜리 애들이 영어를 알 리가 있나? 사탕. 말랑은 뭔데? 뭐가 말랑한데? 이거 말랑말랑한 것들이야? 이거 사탕 아니야? 비치볼인가? 머리 위에 있는 건 푸딩 같은 건가 이것도? 어이가 없네. 얘는 압니다. 왜 아냐? 녹화하기 전에 한번 했어요. 아니까 넘어가는 거 할까? 하남자라면은 여기서 일 점을 먹고 가야 돼. 하지만 나 믹조 상남자지. 버린다. 자, 아기다. 아가핑. 아가핑. 누가 봐도 아가핑. 아기핑 나오기만 해봐. 아기핑. 애기핑 이거 나오기만 해봐 너. 베베핑. 애기 아기잖아. 베베? 뜨개질. 뜨개질하고 있어. 뜨개질. 뜨개? 개질? 뜨질? 할매핑? 할매 같지가 않은데? 아, 그냥 파란핑 해봐. 포근핑. 뜨개질 하면은 포근하지. 태양? 태양핑? 붉은핑? 공산 아니 뭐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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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빨간색 보고 그러면 안 돼. 빨간핑? 레드핑! 좋다. 레드핑이다 이거. 나나는 뭐죠? 갑자기 나나가 왜 나오죠? 어? 바이올린? 음악핑? 느낌 오지 않아? 음악핑? 연주핑! 나쁘지 않아요? 연주핑? What? 진짜 아핑? 연주할 때 소리 아 소리 나니까 연주할 때 왜 소리가 아 소리가 나? 연주할 때 뭔 소리가 아 소리가 나? 야, 또 분다! 또 음악이다! 후후핑? 불잖아. 부는 거잖아. 뿌핑? 어, 그것도 괜찮다. 뿌핑 나쁘지 않은데요? 좋은데요? 어, 뿌 나쁘지 않아. 아휴? 아니 뭔 한숨을 쉬어! 아휴, 이거 춤추는 것 같아요. 발레? 리듬 체조? 체조핑? 발레? 아, 발레다! 신발을 자세히 보면 이거 발레 그 신발이잖아. 그렇지! 브로콜리? 어, 네잎클로버. 행운핑! 행운, 행운. 행운. 네잎클로버가 아니라 이거 차 티백이야? 어이가 없네 이거. 확 차를 우려내버릴까 보다 씨. 어? 파일럿이야. 파일럿. 지각핑 뭔가 좋다. 시간핑. 어, 속도핑. 파일럿 느낌 나거든요. 빠르게. 후딱핑. 어, 후딱핑도 느낌 있습니다. 째깍핑, 빨리핑. 나 여기서 이제 느기, 느낌 나오는 건데 애들한테 지각이라는 단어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속도도 아닐 것 같아. 타임도 당연히 아니고. 근데 빨리핑은 뭔가 아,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나를 한번 믿어보자. 아니 왜, 아니 시계 왜 들고 다녀 이 개. 마카롱핑. 아, 세 글자야. 카롱? 디저트? 슈크림? 달달핑? 어, 뭔가 달달핑이다. 마카롱인데 마카가 뭐야? 마트 가가지고 마카 어디 있어요 하면은 보드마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아씨, 이거 씨 설마 확성핑 이런 거냐? 설마?
애들이 확성기를 알겠냐고. 그렇지. 어? 의사핑! 간호 나오면 죽여버릴 거예요. 아파핑은 아닐 거 아니야. 아픈 사람이 아니니까 얘는 고치는 거잖아. 삐뽀? 구급차? 삐뽀? 믿고 해봐요. 믿어본다. 왜 잘해? 지리네. 내 방송에 잼민이가 있다. 어? 옷을 만들거든? 이거 마네킹인데 옷 재단하는 거잖아. 재단핑, 음, 의상핑, 음, 재봉핑. 어, 재봉 나쁘지 않고.
어?
욜로핑이요? 아니, 노는 거 같지 않아. 일하는 거야, 얘는. 패션핑. 애들 거에 영어를 쓸까? 이때가 영어 쓴 애가 있었나? 아, 마카롱, 마카핑 있었구나. Oh yeah! 좋아요! 음, 솜사탕인데 솜사? 솜사는 좀 그렇잖아. 솜을 빼는 거지. 탕을 빼는 게 맞을까? 아씨, 솜을 빼는 게 맞을까? 이렇게 해서 그냥 살을 빼? 갑자기 안경핑, 똘똘핑, 똑똑핑. 오, 좋다.
Nope.
솔지요? 솔직하고 찌질한? 뭐하는 새끼지? 개 같네요. 뭐 내 말이야. 어? 간호핑! 쉽다! 이거 간호핑이잖아. 누가 봐도 간호핑. 어? 아, 이건 쉽다 쉽다. 야, 이거 근데 무슨 포켓몬스터냐?
뭔 소리지?
다 똑같은 애 나오냐? 포켓몬스터도 경찰관이랑 간호사는 다 똑같잖아. 뭔가 씨, 나 지금 뭔가 느낌 왔는데 여러분, 나 이거 못 맞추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건 이거는 이건 이거 이, 이, 이거 이게 티니핑 아니야? 티니핑이 한 명을 지칭하는 말 아닐까? 아, 만화 이름이 티니핑이야? 아, 그냥 포켓몬스터 같은 거네? 주인공 이름이 들어가지는 않은 거네? 아니, 나루토 같은 건 나루토라고 이름이 들어가잖아. 케로로도 케로로라고 이름이 들어가잖아. 얘 많이 봤지? 얘 그냥 티니핑 치면 나와. 메인에 뜨는 게 얘야. 얘 이름이 티니핑인 줄 알았지.
뭐였지?
뭐야, 씨. 하츄핑 아이돌인가? 치어리던가? 스타라고? 아이돌 아니야? 스타? 아이돌? 스타 맞네요. 이거 뭐야 이거? 생크림, 크림핑, 머랭핑, 시브럴 없어. 어? 헬스핑, 근육핑, 도핑. 아니, <laughs> 아니 애들이잖아. 그 운동핑, 아, 풀도핑. 아니 그러지 마 얘들아. 안돼 안돼 안돼. 운동핑, 들때, 으아핑, 가오핑. 짜! 여기서 딱 이 네 개 중에 하나야. 무거팡? 아, 무거운 거 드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 자신만만한데 무거운 거 들었다고 그럴 것 같진 않아. 아니, 그러니까 무거운 거 드니까 어, 이거 은근 괜찮을 수도 있겠네.
와우.
Oh shit! 자, 하츄핑인데 무슨 하츄핑이냐. 하츄핑 맞지? 오리지널 하츄핑? 어! 어, 선물핑, 사탕핑, 아, 사탕이란다. 산, 산타핑, 헤어밴드핑? 선물인 줄 알았지? 아무것도 아니지롱핑. <laughs> 저 헤어밴드 같이 생긴 거 약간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끼지 않아? 아니, 나 선물핑 할래 이거. 준해핑. 아, 선물을 준다. 다 퍼준다. 분새끼. 어? 똑, 똑, 똑핑. 영재핑. 그것도 느낌 있네. 얘네 영재는 좀 아닌 것 같고 똑똑핑이 맞을 것 같은데.
나 지금까지 몇 개 맞췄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쉽다. 경찰핑. 꼼딱킹 뭐야, 씨. 아, 개 같은 거. 근데 뭔가 여기까지 캐릭터가 그 포켓몬스터 경찰관 닮았다. 옷 색깔이나 모든 게. 아, 소방핑. 호수핑? 어, 아, 불꽃핑. 내가 지금 그것 때문에 그래. 그런 거 나올까 막 꼼짝처럼. 어림도 없다. 네가 왜 뜨거운데? 아니, 화재를 진압을 해야. 야! 여러분, 목표로 했던 열 개 맞췄습니다. 나 맞췄어. 야, 나 맞췄어, 맞췄어. 나 개잘해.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하츄핑 맞추기 해봤고요. 목표로 했던 어, 열 개 맞췄기 때문에 어, 나 개잘해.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 시진핑 단 한 개 맞춤. 씨. 아니, 시진핑이 있어? 와, 있네. <laughs> 이거 뭐야? 씨.